자, 이 중에 하나만 골라봐.
이, 이거요.
하, 멀티프레임을 골랐네. 얼굴이 딱 봐도 평생 혼자 살 상이야. 너 애인 없지?
네. 어, 어떻게 하셨어요?
딱 봐도 없을 상이야.
아, 안 돼요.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
자, 이 중에서 하나만 골라봐. 네가 만나고 싶은 상을 그리면서 이 중에서 딱 하나만 골라봐. 어서, 평생 혼자 살 셈이야?
이거요.
아휴,
이십 년? 이게 뭐예요?
좋게 이십 년은 걸리겠어.
아, 안 돼요. 아이, 보살님, 무슨 방법이 없을까요? 아, 안 돼요.
아, 진정해, 진정해.
에이.
내가 아트사인 멀티프레임에 부적을 하나 넣어줄게. 그걸 너희 집 거실 한복판에 떡하니 올려놓으면 올해 안으로 애인이 생길 거다.
아, 진짜요? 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손님! 네. <laughs> 손님 결제는 하고 가실게요.
아, <laughs> 할부는 안 되죠.
현찰 일시불.
아, <laughs> 무이자 할부.
음, 알바해 그럼.